안녕하십니까, 정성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인호서울대 명예교수, 최악 피하기 위한 차악 선택 불가피, 국가관, 애국심, 역사인식 따져야 라는 소식입니다. 초심자 외국 대통령의 결사항전, 격려는 못할 망정. 이인호 교수는 이번 삼 점 구 대선에서 후보 선택의 두 가지 기준을 제시했다. 그는 후보의 선택은 크게 보아 두 가지 고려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며 첫째는 현 정권에 대한 평가이고 둘째는 후보들 개개인의 사람됨과 정치 지도자로서의 능력과 신뢰도라고 강조했다. 이명애 교수는 한 사람은 평생 범법자를 잡아내 법치를 지키는 일에 몰두했던 검사 출신이고 다른 한 사람은 정치범이 아닌 전과 삼 범에다 선거법 위반으로 상고심에서도 유죄 판결을 받았다가 대법원에서 판결이 뒤집힌 사람이라며 식견이 그리 넓지 않고 우직한 법의 칼날을 과하게 사용할 염려가 아주 없지는 않지만 애국적인 검사 출신을 우리의 대통령으로 뽑을 것인가 아니면 말 바꾸기와 궤변이 몸에 배었고 법망을 피해가는데 귀재인 전과자 행정가 출신을 우리 대한민국의 얼굴과 심장으로 그리고 자라나는 아이들이 성공적 인생으로 바라보게 될 본보기로 세계 앞에 내세울 것인가 하는 기로에 우리는 지금 서 있는 것이라고 했다. 그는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에 대해 검찰 권력의 독립성과 권위를 과신한 나머지 한 나라의 대통령이 자기의 개인 집사격인 사람과 법적 경제 공동체를 이룰 수 있다는 해괴한 비법적 논리를 받아들여 탄핵에 더해 엄청난 처벌을 받게 만들어 애국보수 세력의 원성을 샀던 사람이라며 박근혜 대통령에게 유죄를 안긴 공로에서인지 문재인 정권에서 전격적으로 검찰총장에 발탁되었지만 촛불혁명과 적폐청산을 내걸고 출범한 그 정권이 범죄 혐의가 짙은 조국 교수를 법무장관으로 기용하자 검찰총장직을 걸고 저항한 뚝심의 인물이라고 평가했다. 이어 법치와 양심을 지키려는 그의 우직한 용기에 감동한 국민이 그를 야권의 대권주자로 불러낸 것이지 본래부터 정치를 한 사람이 아니었다며 따라서 정치공학면에 문외한이고 눈치도 언변도 없이 거칠고 미욱하다는 인상을 준다고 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는 확정 판결을 받은 전과 세 건 말고도 선거법 위반으로 상고심에서도 유죄 판결을 받았다가 대법원에서 판결이 어렵사리 뒤집혔고 관련 대법관을 매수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있는 사람이라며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과 부국 대통령 박정희의 묘소 참배를 거부하며 대한민국의 국가적 정통성의 의혹을 제기한 사람이라고 했다. 또한 가장 끔찍한 일은 이재명 후보가 시장으로 있던 시절에 발생한 거대 비리 사건들에 대해 결정적 증언을 할 사람들이 복수로 의문의 죽음을 맞거나 자살을 했어도 그 사업의 최종 결재자였고 따라서 법적 책임을 결코 피할 수 없는 그는 소환조사의 대상에도 오르지 않는 비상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라고 했다. 그는 이 후보에 대해 편파적 우호 보도를 일삼는 언론을 강하게 질타했다.
이 기사는 이천십구 년에 발췌된 기사입니다. 우리는 길고 굴곡진 역사의 한 부분이자 소재인 동시에 증인이기도 합니다. 경험을 정확히 증언하고 가르치는 일은 어른이자 지식인으로서 당연한 책임이에요. 이인호서울대 명예교수의 여든셋 역사는 줄곧 도전과 모험의 연속이었다. 그 때문에 그의 삶을 설명할 땐 여성 최초라는 타이틀이 심심치 않게 따라붙는다. 육이오 전쟁 이후 나라가 채 수습도 되기 전인 천구백오십육 년 이 교수는 미국 유학길에 올라 한국 여성 최초로 하버드대 박사학위를 받았다. 그 후 십여 년 외국 생활을 끝내고 돌아와 서울대 교수로 지내던 천구백구십육 년 또다시 여성으로선 처음으로 핀란드와 러시아 대사직을 연이어 맡았다. 여성이 대학 교육을 받고 외국에 나가 국가의 얼굴이 되는 일에 색안경이 지냈던 시대적 분위기를 그는 정통으로 거슬렀다. 이 교수는 자신이 처음이 된 데 대해 시운이 잘 따라준 덕이라고 거듭 강조한다. 누구라도 했을 일을 조금 일찍 태어나 먼저 기회를 얻게 됐다는 자세다. 오랜 교육자로서 한국과 미국 교육 방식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가장 큰 차이는 경쟁의 개념이었어요. 미국은 상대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나만 최선을 다하면 되는 절대 경쟁 분위기가 갖춰져 있었어요. 우리 교육에선 서로 잘 될 수 있다는 문화가 아주 상실돼 버렸잖아요. 난 우리 교육이 아주 근본적으로 비뚤어져 있다고 봐요. 지원제도부터 잘못돼 있어 부담이 많고 요행이 작용해 억울하게 탈락하는 학생들도 많아요. 구체적으로 어떤 제도가 문제라고 보십니까? 잘못된 입시제도에 기생하는 입시 산업이 계속 커지는데 교육당국이 그걸 제대로 바로잡지 못해요. 사교육을 다스리겠다고 내세우는 방법 자체도 매우 잘못됐어요. 시장경제 사회에선 돈을 벌어서 어떻게 쓰는지 국가가 규제할 수 없잖아요. 돈 있는 사람들이 품질 좋은 자녀 교육을 위해 돈을 쓰는 걸 강제로 막아 사교육을 차단하겠다는 발상이 어떻게 가능한가요? 그 옛날 국가가 과외 금지령을 내렸을 때도 그렇고 참 우스워요. 아버지들 저녁 술자리에서 몇십, 몇백만 원 쓰는 건 제어 못하면서 그걸 학비에 쓴다고 하면 막아버리고 범죄시하니까요. 차라리 미국처럼 잘 사는 사람에게 비싼 학비 받아 어려운 학생들 장학금을 많이 주는 순환구조를 만드는 게 낫죠. 지금 우리는 그걸 인위적으로 막으려다 보니 공교육도 피폐해지고 사교육도 자꾸 음지화되는 거예요. 진보 교육감들의 사고 깊이가 부족해 대증요법만 쓰고 있는 것 같아 우려스러워요. 특히 역사 교육에 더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교육 현장에서 학생들의 역사관 정립 제대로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역사 교육은 잘못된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과거엔 역사를 주로 집에서 역사를 직접 경험한 어른들의 얘기를 들으며 배울 수 있었는데 사회가 변하면서 이런 배움이 사실상 불가능해졌잖아요. 그렇다면 학교에서 역사를 더욱 정확하게 가르쳐야 하는데 가르치는 이들부터 역사를 너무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국민의 역사인식이 점점 더 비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랜 역사학자이자 선생으로서 나도 책임감을 느낍니다. 우리 국민의 역사관이 어떻게 비뚤어졌다고 생각하시나요? 분단 후 육이오 전쟁을 거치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힘들게 지켜졌는지 지금 국민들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공산주의에 대해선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 만연해 있습니다. 공산주의는 민족이나 국가를 일시적인 방편으로 보지 결코 절대적인 가치로 보는 체제가 아니에요. 진짜 공산주의를 이해하는 애국자들은 공산주의와는 타협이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걸 모르고 공산주의가 평등한 사회를 추구하니까 좋지 않냐고 많이들 착각합니다. 잘못된 인식으로 대한민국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나라라는 말을 하며 우리 국가를 부정해요. 안타깝게도 우리 대통령과 주변 삼팔육 세대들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상 정성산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